그럼 일단 와보세요. 그 농작물들 다 가지고, 농작물들 다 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흙만 묻혀있는
털지 말자니까.
아니 왜 털자고 해서 네가
아니 네가 갑자기
저 때문에 화났나요? 아. 닥쳐라 이수피. 따수.
응?
밥 있어?
있어요. 드릴게요.
밥은 항상 있어야지. 밥만 하는.
저 파업해도 되죠?
<laughs>
<laughs>
지리네.
장비 팔아서 뭐라 해야 돼 우리.
다 먹을 때까지 오지 마세요.
헐.
나 장비 샀으면 안 팔고 너네 주잖아.
아니 아니 밥도 오빠 나한테 야채죽 64개나 주고 절대 오지 말래. 다 처먹을 때까지. 미쳤어.
중국어 하는 것 같다고요? 저 말투가 그렇게 이상해요?
거의 배그할 때 손 안 뗀 거.
조금 뭐 느슨하고 바보 같다 정도? 이상하진 않음.
네?
따스야 너는 많이 웃어야 돼.
싫어요.
네 팬분들이 네 웃음소리 유튜브에 짜집기로 따줄 거야. 티모 소리 한 시간 듣기로.
싫다고요.
따주실 분.
싫다고요.
<laughs> 와, 아, 따라. 아니 근데 오빠 듣는 사람들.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우리 디코 듣고 있는데 다 같이 듣는 사람 입장 생각해주면 안 돼? 따라하지 말아주셈.
그니까. 그래서 용암바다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오빠 우리가 디스코드 중이면 팬분들도 다 들어서 혹시 주의 좀 해줄 수 있을까?
아 미안해. 아 이게 그거 미션.
아 미안. 그럼 어쩔 수 없네.
그럼 인정.
아니 저기 도깨비님들 뭐하세요? 저기 깨박님, 쥐돌이님 뭐하세요?
왜? 훔치러 왔어?
네. 으아, 나 죽였어.
안 되겠다. 전쟁이다.
깨박님들이 나 죽였어.
전쟁이다. 전쟁이다. 맹그로브 나무를 꺼내야 쓰겠네. 어딨어?
야 빨리 빨리 먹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쥐돌이는 어디 있는데?
뭐야 뭐 하는 거야? 한 대
야 쥐돌이다 쥐돌이다 쥐돌이다.
쥐돌이 어디? 쥐돌이 어디?
여기 여기.
얘 어디 갔어? 오 갑자기 사라졌어. 이거 뭐야? 뭐지? 귀토인가?
뭐 어디
아 귀토인가 봐. 아 귀토 썼네. 아니 귀토. 아싸! 올 때마다 죽여가지고 귀토 다 쓰게 하자. 3,000원. 우리 농작물 다 털렸대.
야, 수피야. 야 수피야.
어?
나 지금 깨박이 방송 잠깐 봤는데.
어.
깨박이가 <laughs> 우리 나 아르콘디온 나한테 뺏겼잖아.
응.
근데 그거 뺏겨갖고 우리한테 사과하고 받으러 온다는데.
아니 일단은 농작물이랑 다 달라해. 그리고 받은 거에 반만 줘. 아니 한두 개 빼먹고 줘.
맞아.
쓰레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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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 말종!
건드려?
하루 종일 흙만 묻히는 사람을 괴롭힌다.
얼마나 됐다고.
네네.
돌려줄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 돌려주시는데 두 분이 저희한테 좋은 의도로 접근한 게 아니잖아요. 깨박이 시템 지금 받고 싶어서 또 오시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럼 안 드릴게요.
저 고백할게요. 좀 악의적인 의도로 처음에는 첫 집이 너무 쓰레기여가지고 두 번째 집부터 좀 제대로 한탕 하고 싶었습니다.
뭐예요? 맞죠? 예.
원래 경찰에 왔을 때는 솔직하게 진술서 쓰는 거야, 솔직하게.
란초
그럼 일단 와보세요. 그 농작물들 다 가지고, 텀 농작물도 다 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흙만 묻혀있는
털지 말자니까.
아니, 우리 털자고 했어. 네가 털자고 네가 갑자기 나한테 털자고 했잖아.
네가 갑자기 막 털려가지고. 네가 털어갖고 내가 턴 거 아니야.
저희가 이제 저희가 사상한 거 다 드릴게요.
네, 여기 한번 다 줘보세요.
자, 일단 양파 이만큼 가져왔습니다.
이만큼이나. 그리고
진짜 나쁜
그 양배추 이만큼 가져갔습니다.
아이고, 이 나쁜 년, 요년 봐라 이거. 아유, 이거.
근데 한마디만 할게요. 그 개밥이가 저한테 준 거예요.
세모를 몇 개 가져가는 거야?
이거 개밥이가 저한테 이렇게 줬습니다. 다.
그리고 또 뭐 가져갔어요?
개소리야.
또 가져온 거 있어요?
네, 있어요.
또 뭐예요?
개밥이한테 건축더미 57개.
빨리 주세요.
와,
저 없어요. 저 구운 생선 6. 아, 진짜.
깨박씨가 주머니에 들고 있던 거를 주고셔서 저희 여기에 놓고 갔잖아요.
개쓰레기.
그쵸?
갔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모두 몽땅 다 돌려줄 수 없습니다.
몇 개 있어요? 아르콘님?
몇 개 주었어요?
10개 있었지 않았나? 10개?
10개 주었나요?
15개.
몇 개 돌려받고 싶어요, 깨박씨. 솔직히 말해봐요.
진짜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으니까 상당히 불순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경찰관님?
걔는 안 되겠다.
쓰레기, 쓰레기.
딱 반 정도, 한 7개 정도 불렀으면 난 10개 주고 돌려보냈어.
아, 저 5개 받을게요.
와,
5개.
열심히 그득그득 가지고.
5개 받도록
5개, 5개 드리고 보내자 그러면. 깨박씨 진짜 더 먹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네, 먹고 싶어요.
쥐돌이가 노래 한 곡 해주면 반은 더 줄게요.
나는 세비 모든 게 다 세비 보시 옷을 걸쳐도
죽일게.
잘한다.
안 되겠다.
아니 왜요?
야, 시키는 거 없냐?
아니 왜요?
아니, 아니, 아직도 세핑을 1년째 쳐먹고
아니 그럼 당신은 뭐 부르는데요? 바다의 왕자 몇 년 동안 우려먹는데요? 바다의 왕자.
나쁜 의도였지만 사람들은 착해 보이니까 10개까지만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돌려주고서 보내죠. 근데 한 번만 더 그러면 저희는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진짜 죄송합니다.
조용히 살게요, 조용히.
저희 휴방까지 하면서 쫓아가서 괴롭혀줄게요.
어디? 네네.
알겠죠?
죄송합니다.
꿀어.
그거예요.
꾸라!
꿀어.
울었어요.
깨박아 낙수 간다.
오, 뭐야? 뭐야, 이 도둑놈. 얘 여기서도 뺐네? 뒤져, 그냥.
아 진짜 꼴통들이네. <laughs> 진짜.
누가 이기냐 이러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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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죽어.
정의구현 완료.
뭐야, 쥐돌이 죽었나봐.
정의구현.
깨박스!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도둑질 잡았습니다.
깨박스 여기 흙 메꿔줘. 흙 메꿔줘.
예, 감사합니다.
넣어줘 이거.
예, 알겠습니다.
흙 메꿔줘. 나는 이 옷이 존나 성나가 너무 허접 같아서 둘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옷 뭐야?
아, 완벽히 메꿨습니다.
약탈을 하고 다닌다는 거잖아.
완벽히.
<laughs>
저희 족밥 아니에요. 한 번만 더 털러 오시면
네, 죄송합니다.
그만두지 않아요.
용서 못해요.
우주 끝까지 따라가 줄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자, 다음 집을 향해 고.
잘 놀러 가요.
야, 수피야, 길드 신청해라, 수피야.
만들었어?
어.
가입 신청했어.
아, 근처 거는 거의 털렸다고요?
나 안 보여 왜? 아, 내가 얘로 변신한 거구나.
야, 수피야 100만 원 대출 받았어.
얘들아 어때?
수피야 100만 원 대출 받.
100만 원으로 뭐 할까요 오빠?
애들 승급시켜야지.
헐, 오빠 아무도 안 갚아주면 어떡해? 우리 단체로 장기휴방할 그랬는데?
또 그런다.
100만 원 모을 때까지 오빠 마크만 하고 노방종해.
또 그런다.
우리 아무도 안 갚아주기로 했어.
근데 미안한데 아직 돈 안 줬어.
내가 열심히 돈 모아올게 오빠.
이거 문 한 칸 앞으로 당겨줘.
아, 이게 집을 지금 다 만드는 건가? 나도 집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집 오늘부터 만들어야 된다.
이거 말고.
그니까 2주 준 다음에.
건축 약간 살짝 들어갔으면 되는데 일단 수피님은 다 있잖아요. 저희 다 집 있는데.
적어도 집이라 쳐줌?
마스야, 너 지금 수장이잖아. 너 이제 티모 웃음소리 내지 말고 존나 강단 있게 가는 거야. 야, 수장 여성분 있던 적 없지?
빡세긴 하다.
상준아, 여성 비하하는 거야?
비하가 아니라 아니, 수장 지금 없잖아.
<laughs>
무슨 언급이야 그게. 근데 스이가 이게 약간 막상 직위를 가지니까 책임감 있게 하는 게 멋있긴 하더라.
응, 멋있긴 해 지금.
일이나 열심히 해라 라고 들리는데 기분 탓이죠?
말을 서운하게 한다. 아니 말을 이렇게 서운하게 해?
너무 상처받지 마 오빠. 방금 좀 서운하긴 했어.
아 그니까 아니 뭐, 아 내가 뭐 니한테 뭐 일 맡기고 다 귀찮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어머, 알고 있긴 하네.
마세이.
뭐라고? 뭐라 했냐?
아니 나 시청자랑 얘기 중이었어.
너 깝치면 나 니 카드로 오늘 소고기 먹으러 간다.
아니 왜 그래? 그거 범죄야 오빠.
같이 먹으러 가요 같이.
나도.
같이가 아니라 그거 범죄라고.
범죄 한번 저지르지 뭐.
같이 가요.
내 수피 카드가 상윤이한테 있어.
몰라. 나 잃어버린지도 몰랐어 잘. 몰라, 저 오빠가 훔친 거 같아.
훔치긴 했는데 한 번도 안 썼어.
훔치긴 했다고?
저거 사용되는지 편의점에서 한번 써봐야겠다.
한번 써봐.
잠깐만.
이거 이거 해달라고.
동생이 찾았으니까. 야!
그러면 어떻게 될까?
야, 어제 카드 찾은 거 있잖아, 이수피아 거. 그거 언니가 너 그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 먹으래.
가방 살 때?
어, 맛있게 먹어.
가방 살 때 씨발 돌았나.
테스트 해보라 했어.
응, 잘했어. 이제 동생 볼 일 없을 거야.
동생 뭐 깜빵 들어가나?
<laughs> 한번 다녀올 거야.
안 되는데.
메이플 해야 돼?
내 거 키워야 되는데 260 찍어야 되는데.
<laughs> 와 진짜.
지크 지크 지크태.
아, 진짜 개빡친다.
나만 순간 그런 거 아니었구나.
쥐드래곤 같았어?
누구야?
쥐드래곤 같았나 보네. Good boy.
아니야, 아니, 전혀.
Good boy.
<laughs>
아니.
여기.
나 연결 끊겼어.
나 끊겼는데?
나 이제 막 집을 만나려고 했는데.
끊겼네?
주르륵 나가졌네?
왜?
다시 들어와줘. 바로 들어와지.
생겼어요.
뒤에.
야, 어떻게 들어가? 뭐 눌러야 돼?
그냥 그 다시 위에 있는 거 누르시면 돼요.
안 되는데?
네? 그럼 껐다 다시 들어와봐. 어, 돼지네.
돼지라고? 상현이 오빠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 존나 너무해.
씨발년아!
언니 욕하잖아.
너한테 한 거야?
아, 나야? 아, 나야? <laughs> 몰랐어.
가보자.
미안해. 헐, 뭐야?
멧돼지였는데 방금?
방금은 멧돼지였는데?
어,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안녕 애기들.
아니
안녕.
아니 뭔데?
안녕.
왜?
왜 토해?
예?
토한다.
애기 얼굴 한번 보러 갈게 그럼.
응예.
예?
뀨.
야, 수피야 여기 봐. 닭이 애기 나왔어 갑자기.
지들끼리? 어머! 헐 귀여워. 죽이자.
야 너무 귀여워.
죽일게.
내 마리 죽여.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많이 키우면 안 돼서 그래요.
너 밥 먹었어?
나 밥 먹고 왔어.
누가 먹으래?
아빠가.
어, 인정해.
란초 하위.
체리 언니 hi. 언니 몸 괜찮아?
피로.
어.
괜찮아. 어제 그냥 남친이랑 만나고 오랜만에 영화 한편 때리고.
내가 톡에 보냈잖아. 남친 저 말할 줄 알고.
아니 오세블리야?
오세블리가 뭐야?
어? 어?
오세블리가 뭐야?
오세블리가.
선박이 일 하시는 분.
선박 2일이 뭐야? KBS에서 해?
너 오세블리.
아프리카 콘텐츠.
아, 아, 근데 말하는 게 존나 웃겨.
너 오세블리 몰라? 너 오세블리
아프리카 평청자 5,000명이야.
아, 내가 잘 안 봐, 아프리카를 잘.
아프리카지? 너 방송을 여기서 하고 누워서는 트위치 보지? 뭐야?
걸렸다.
뭐야?
아니야, 안 봐. 방송 자체를 잘 안 봐. 좆됐다, 이제. 쪽지 받겠다. 란초님, 제가 그동안 한 별풍선은 환불해주시고 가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그런 애들이 있어?
아니, 없어.
야, 수피야, 큐큐 드릴게. 하드 깡용 부정님.
뭐라고?
수피야, 하드 깡용 부정님 큐큐 드려? 수피야?
어, 아니? <laughs> 왜 줘?
아, 내 방에서 수피 오늘 얼굴 폼 뭐야? 이러는데? 그러지 마.
아야, 드려.
갑자기.
<laughs> 아, 진짜. 아, 나 저 오빠 요즘 미치겠어, 그냥.
아, 저는 요즘 뭐 잘못 먹은
아, 내 말이.
얘들아, 왜 이렇게 조용해? 무슨 일 있어?
너 와서.
아,
언니 얘기하고 있었는데 뭐임?
야, 란초야, 너 일로 와봐.
어디로?
RPG 있어.
또 나 패면서 또 희열 느끼려고.
어, 이겨봐. 간다.
시작. 아, 인간적으로 이거 공부 너프해.
넌 죽었고.
이거, 아, 이거 상향해야 돼. 이거 찌는 거. 아니!
이 새끼 뭐가 많은데?
나는 PP에 소질이 없나 봐.
그러니까
P가 아니라 PVP인데.
PVP고 P2P는 뭐 어디 뭐 야동 사이트도 아니고 P2P는 뭐야?
아이, 변태 같은.
변태 같은 년.
<laughs> 진짜 란초. 맞아, 저 언니 존나 어이없다. 골 때리네.
자기야, 나 방송 껐어.